안녕하세요. 비디오 아티스트 용호수입니다. 오늘 굉장히 역사적인 날인데 제가 드디어 한국음악저작권협회에 가입을 했습니다. 저작권협회 갔다가 미팅 갔다가 왔는데 너무 피곤해서 한숨 잤어요. 그러고 나니까 해가 그러고 나니까 해가 져버렸네.
It's Dragon Lake.
오늘 주제는 일 인 창작자를 위한 데이터 management입니다. 오늘은 스크립트를 조금 썼습니다. 내용이 되게 방대해서. 컨텐츠 제작에 있어서 촬영한 영상을 저장하고 매니지먼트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많이 안 다뤄지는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필드에서 활동하시는 전문가분들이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이건 여러 스태프가 함께하는 필드에서의 상황이 아니라 일 인 창작자, 즉 소규모 창작자를 위한 솔루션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는 제품이 아니라 데이터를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대한 원리가 핵심이고요. 비록 이번 영상이 premierepro 그리고 Windows를 사용하는 사용자들에게 맞춰져 있지만은 맥오에스 등의 다른 환경이라도 기본적인 원리는 같으니까 끝까지 보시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맥오에스 환경이나 어떤 Final Cut 환경에서의 데이터 management에 관련해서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신사동 가로수길 애플 매장에 가서 이런 얘기를 했었죠.
Brought up on campus, that's my turf. She asked how I got a feeling, I said, babe, I'm good with words.
혹시라도 실수로 맥프로 같은 거 사면은, 근데 사람은 실수를 하기 마련이에요. 첫 번째, 데이터 management는 영상을 촬영하는 당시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크고 복잡한 프로젝트일수록 하나의 에스디카드에 모든 영상을 저장하는 것이 굉장히 비효율적이에요. 왜냐면은 많은 footage 중에서 아, 그때 찍었던 그 장면이 지금 여기서 필요한데? 라고 했을 때 빠르게 찾아낼 수 있는 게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촬영할 때 어느 정도 분류를 하면서 촬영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영화나 드라마 프로덕션에서는 슬레이트에다가 장면 번호하고 꼭 같이 적어 넣는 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저장 매체 이름을 항상 슬레이트에 적어요. 그래서 영상 편집자가 편집을 할 때 이 장면 어디 있지? 라고 했을 때 저장 매체를 빠르게 찾아서 편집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 원리를 일 인 제작에 어느 정도 적용을 시키자면은 dual slot이 들어가는 카메라를 이용을 해서 A 장면에서 찍은 거는 A 에스디 카드에, B 장소에서 찍은 거는 B 에스디 카드에 이런 식으로 나눠서 저장을 할 수도 있고, 실내에서 찍은 건 A에, 실외에서 찍은 건 B에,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분류를 하면서 찍게 되면은 나중에 영상 편집을 할 때 효율성이 향상됩니다. 둘째로는 에스디 카드를 여러 개 사용을 해서 방금 아까 말한 상황처럼 로케이션이 바뀌거나 화각대가 바뀌었을 때 단렌즈로 찍은 거는 이 에스디 카드에다 다 저장을 하고, 광각으로 찍은 거는 뭐 이 에스디 카드에다 다 저장을 하고, 이런 식으로 에스디 카드를 이용해서 촬영 당시에 분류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셋째로 하는 거는 제가 제일 많이 하는 방법인데 카메라별로 분리를 하는 거예요. 특히나 전문적으로 돈을 받고 영상 만들어줄 때. 고속 촬영 및 망원 촬영은 알엑스 백 마크 식스, 그리고 뭐 수중 촬영 이런 거는 알엑스 제로, handheld는 에이 세븐 쓰리, 그리고 짐벌 촬영 같은 경우에는 알파 육천오백을 항상 상주시켜 가지고 짐벌은 다 알파 육천오백으로 찍고, 이런 식으로 하면 나중에 편집을 할 때 아, 그때 그 찍었던 장면이 여기 필요한데 그거 handheld로 찍었었지 하면은 에이 세븐 쓰리에 있는 에스디 카드에 가면은 내가 찍은 거를 바로 찾을 수 있겠죠. 제가 첫째, 둘째, 셋째 뭐 이렇게 말했지만은 전부 다 에스디 카드를 여러 개 사용해서 구분을 하는 방법인데, 이렇게 하려면은 에스디 카드에 구분을 꼭 해줘야겠죠. 에스디 카드에 반드시 에이비씨디라든지 일이삼사라든지 적어놔서 구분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에스디 카드는 소모품이니까 구매한 날짜를 적어두면은 나중에 수명이 다했을 때 교체할 때 많은 참고가 됩니다. 그리고 돈을 받고 전문적으로 하는 영상 작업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촬영하자마자 한번 백업을 일 차로 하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에 넣어서 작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컴퓨터에서 작업하다 다 날아가도 만약의 경우에 대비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행 다닐 때도 굉장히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All you can feel is love for them. And later, you stop demanding they They the love.
자, 이제 두 번째로 촬영이 끝났다면은 컴퓨터에다가 차곡차곡 보기 좋게 저장을 해야겠죠.
Thank you for loving me, or I love you too.
저는 항상 프로젝트별로 항상 파일을 만들어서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제목에다가 꼭 년, 월, 일을 써가지고 이름 순으로 정렬을 하면은 chronological하게 시계열로 정렬이 되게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게 윈도우즈 같은 경우에 백업을 할 때 복사 붙여넣기를 하면은 붙여넣기를 한 날짜 기준으로 생성된 날짜가 바뀌어버려 가지고 어, 이 촬영한 순서가 뒤죽박죽 섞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아예 파일명에다가 날짜를 박아두는 것을 강추합니다. 자, 그래서 프로젝트 파일을 만들고 나면은 안에다가 footage 파일을 넣어두는 footage 폴더, premierepro 프로젝트 파일을 넣어두는 피알 폴더, 줄여서 쓰고 싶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쓰는 거고, 그리고 잡다한 대본이나 어떤 참고 자료들을 넣어두는 et cetera 폴더, 그리고 최종 완성된 결과물을 넣어두는 export 폴더까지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영상 촬영 시에 After Effects를 사용한다 그러면 에이이라는 폴더를 만들어주고 After Effects 관련한 걸 거기다 다 집어넣는 거고, 어도비 오디션을 이용한다 그러면 에이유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거기 안에다가 어도비 오디션 관련한 녀석들을 다 집어넣는 거죠. 이런 식으로 프로젝트 폴더 안에다가 파일을 차곡차곡 만들어줍니다.
제일 먼저 하는 거는 Premiere Pro에 들어가서 새 프로젝트 파일을 피알 폴더 안에다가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footage 폴더 안에다가 내가 촬영한 영상들을 넣어주는데, 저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경우에 촬영한 카메라별로 이름을 적어가지고 거기다가 넣어줍니다. 카메라별이 아니어도 촬영 상황에 맞게 뭐 로케이션별, 화각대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알맞게 분류를 하면 됩니다. footage를 그런 식으로 정돈을 해가지고 넣어줬다면은 이제 footage 폴더 전체를 끌어다가 Premiere Pro 프로젝트 안으로 다 끌고 와요. 그러면 알아서 카테고리화된 파일들이 Premiere Pro 안으로 불러와집니다. 물론 Premiere Pro 안에서 정리를 할 수도 있고 뭐 레이블 기능을 이용해서 분류하는 것도 가능하지만은 애초에 Window Explorer에서 분류를 해주면은 나중에 프로젝트가 끝나고 나서도 효율적으로 파일에 대해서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자, 이렇게 파일을 불러와서 Premiere Pro 안에서 편집을 다 하고 마지막으로 완성된 파일을 export라고 아까 폴더 만들어 놓은 거 있죠? 거기다가 출력을 해줘가지고 저장을 하면은 프로젝트 폴더 안에 들어가면은 footage는 여기 있고 Premiere Pro 파일은 여기 있고 최종 완성된 거는 여기 있고 기타 파일은 여기 있고 이런 식으로 분류가 싹 됩니다. 그래서 그 프로젝트 폴더 전체를 백업을 하든지 뭐 삭제를 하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죠. 지금까지는 촬영과 편집 측면에서의 데이터 management였다면은 컴퓨터 드라이브 내에서도 데이터 management가 필요합니다. 여러 개의 드라이브를 이용한 데이터 management인데 이건 이제 편집 속도를 올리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요즘 전문가용 피씨나 노트북이나 이런 것들 보면은 엠 투 에스에스디라고 하나요? 그에 있어서 전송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원래 원론적으로는 운영체제가 깔려있는 로컬 디스크하고 편집 프로그램이 설치된 드라이브하고 분리를 해줘야 최대한의 속도를 낼 수 있는데, 요즘엔 읽기 쓰기 속도가 빨라져가지고 그냥 C 드라이브에 설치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footage, 임시 파일, 캐시 뭐 이런 것들하고 Premiere Pro, Windows 이런 게 전부 다 하나의 로컬 디스크에 깔려 있는 것보다는 분산해서 드라이브를 만들어주면은 편집 프로그램의 효율성이 올라가. 여러 개의 디스크를 통하면 깔끔하게 C 드라이브를 관리해서 Windows 특유의 시간에 따른 속도 저하를 예방할 수 있고, 용량이 큰 비디오 파일을 저장해야 되는 데 따른 비싼 에스에스디 구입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Windows하고 편집 프로그램은 로컬 드라이브, C 드라이브에서 구동을 하고 footage를 넣어놓는 드라이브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편집 프로그램에서 임시 파일들, 캐시라고 하는 임시 파일들을 넣어두는 그런 드라이브를 따로 하나 이렇게 해서 세 개로 운용을 하면은 이상적입니다. 사실 요 세 드라이브 모두 다 빠른 에스에스디를 쓰면 좋겠지만은 에스에스디가 굉장히 비싸다 보니까 C 드라이브하고 편집 프로그램은 엠투 에스에스디에 넣어두시고 미디어 캐시 파일은 계속 썼다 지웠다 많이 하는 거기 때문에 에스에스디를 쓰시는데 한 이백오십 기가바이트 정도여도 충분합니다. 캐시용으로는. 그리고 이제 footage를 넣어두는 드라이브를 하드디스크를 두 개를 가져다가 RAID 제로로 묶어두시면은 두 개의 디스크를 마치 하나처럼 이용을 해서 읽기 쓰기 속도가 더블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은 하드디스크의 넓은 공간을 사용하면서 병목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 충분한 읽기 쓰기 속도가 나오는 디스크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저도 지금 라씨 twobig 제품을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에스에스디에 크게 꿀리지 않는 속도가 나옵니다. 용량은 에스에스디보다 훨씬 크고요. 팔 테라바이트니까. 이런 편집 용도로 하드드라이브를 이렇게 두 개 묶을 때는 보증기한이 길고 데이터 복구 플랜이 있으면은 만일의 사태에 대비가 되겠죠. 그래도 위험성이 조금 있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가시려면은 네 개 이상의 드라이브를 이용해서 RAID 파이브나 RAID 식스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RAID에 대해서 막 설명하는 거는 이 영상의 주제를 벗어나니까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찾아보시면은 궁금증이 해결이 될 거예요. RAID 관련해서는. 그리고 하드드라이브는 삼 년 이상은 웬만하면 사용 안 하는 게 좋... 언제 맛이 갈지 모르니까. 그리고 보통 한 오 년 정도면은 고장이 나기 시작을 한다고 해요. 평균적으로. 사실 돈이 많으면은 에스에스디를 다 쓰는 게 좋아요. 그동안 에스에스디가 복구가 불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었는데 그게 제조사하고 복구하는 업체하고 다르다 보니까 그 데이터를 저장하는 로직을 모르는 거죠, 복구 업체가. 근데 제조 업체에서 복구를 같이 하면은 이게 복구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에스에스디에 대해서 데이터 복구가 되는 복구 플랜이 있는 에스에스디도 나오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사용하면은 조금 더 안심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제가 자주 사용하는 이런 것들은 어도비 씨씨에서 제공하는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에다가 저장을 해둬가지고 어떤 컴퓨터에서 접속을 해도 동기화되게, 즉 어떤 컴퓨터에서도 제가 항상 사용하는 파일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해두고 있습니다. 중요한 파일일수록 redundant하게 여러 개의 백업을 해놓으면 좋고, 웹하드나 클라우드 서비스에 저장해 놓으면은 분실이나 물리적인 파괴 이런 것들로부터 안전하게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촬영, 편집, 컴퓨터, 데이터 매니지먼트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네 번째로 완료된 프로젝트 파일의 이제 관리, 편집을 완료한 프로젝트에 대해서 어떻게 관리를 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는 가성비 버전으로 하는 방법하고 전문적인 고급 버전으로 관리하는 방법하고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가성비 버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어, 예산이 넉넉하지 않거나 그냥 하드드라이브에 많이 투자를 하고 싶지 않다, 그리고 나는 내가 찍은 모든 거를 다 보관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은 아까 그 프로젝트 폴더가 있잖아요. 거기서 footage 폴더에 들어가서 아, 이거는 내가 나중에 또 사용을 할 것 같다, 이런 것들은 냅두고 나머지를 다 삭제를 한 다음에 프로젝트 파일을 가져다가 백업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export 폴더만 남기고 나머지를 다 삭제를 해버린 다음에 그 프로젝트 폴더를 옮겨다가 백업을 하면은 경제적으로 알맹이만 보관을 할 수 있겠죠. 완성된 파일만. 유튜브 처음 시작하면은 거의 다 그렇게 할 거예요. 저도 그랬고요. 그럼 이제 백업을 하려면은 백업 드라이브가 있어야 되잖아요. 어, 저렴한 삼만 원에서 한 오만 원대 평 좋은 국산 도킹 스테이션 이런 거를 사서 보증과 데이터 복구 플랜이 잘 된 하드 드라이브를 두 개를 사가지고 RAID 원으로 묶어서 두 개 중에 하나가 고장나도 버틸 수 있도록, 두 개가 동시에 고장나지 않는 이상 데이터가 날아가지 않도록 보관해 두는 것이 제일 합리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개가 동시에 고장나더라도 데이터 보증기간 아니면은 복구가 가능하겠죠. 보증기간 바뀌면 그냥 돈 내고 복구하면 되는 거고요. 아무리 작은 소규모 제작이어도 RAID 원을 꼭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장기 보관을 할 때는. 데이터 날아가는 경우에 거의 십중 팔구가 외장 하드 하나로 해놓다가 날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다고 복구하자니 너무 비싸고 그래서 데이터 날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러니까 RAID 원을 꼭 사용을 하시고 미러 볼륨이라고 하는 거를 꼭 쓰시길 바랍니다. 외장 하드 하나 여분에다가 또 이중으로 백업해두면은 진짜 안전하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가성비 솔루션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렸고요. 내가 돈을 받고 영상을 만드는데 footage가 다 날아갔다. 돈 뱉어내고 계약한 거에 따라서는 돈을 물어내야 될 상황도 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문적으로 영상 만드는 사람한테는 데이터가 절대로 날아가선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 시에는 footage 드라이브, 영상 편집이 일어나는 footage 드라이브를 RAID 파이브나 RAID 식스로 구성을 해서 하나 또는 두 개의 드라이브가 날아가도 보존이 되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RAID 식스를 추천합니다. 저는 근데 사실 RAID 제로로 놓고 쓰고 있어요. 왜냐면 데이터 복구 플랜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만약의 경우를 대비를 할 수가 있고, 중요한 작업 같은 경우에는 하루 단위로 또 다른 데다 백업을 계속 해놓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장나면은 하루 어치 작업을 버려야 되기 때문에 RAID 파이브나 RAID 식스를 이용해서 redundancy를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RAID 구성 시에는 큰 용량의 하드드라이브를 조금 사용하는 것보다는 작은 용량의 하드드라이브를 많이 사용하는 게 더 좋아요. 사 테라바이트짜리를 한 열 개를 쓴다든지 이런 게 제일 이상적인데 비용이 많이 들기는 하겠죠. 데이터를 많이 쓰면 쓸수록 불량이 나는 확률에 걸리기가 쉽잖아요. 하드드라이브 하나의 입장에서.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십육 년 사이에 유저들이 제출한 벤치마크 자료에 따르면은 하드드라이브를 일 년 사용했을 때 고장 확률이 약 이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지금은 고장 확률이 더 줄어들었죠. 근데 이때 기준으로 계산을 한다면은 만약 팔 테라바이트짜리 하드 하나를 사용하면은 일 년 사용 시에 이 퍼센트의 확률로 데이터를 잃어버리고, 사 테라바이트짜리 하드 세 개를 RAID 파이브로 묶어서 팔 테라바이트로 사용하면 데이터가 소실될 확률은 약 영 점 일이공팔 퍼센트입니다.
요즘에 하드드라이브 안정성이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큰 용량의 모델들도 거의 문제가 없긴 하지만은 용량이 지나치게 큰 거를 소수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작은 용량의 하드를 좀 더 많이 쓰는 게 하나가 삑사리가 나면은 갈아 끼우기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에스에스디로 RAID를 구성하기도 하는데 에스에스디 RAID는 에스에스디의 속도가 더블이 되는 거니까 굉장히 빠르겠죠. 근데 그 빠른 스피드를 support 해주는 기술이 아직 대중적으로 보급이 안 됐어요. 그래서 굳이 돈 많이 들여가지고 성능 과잉으로 해놓을 필요는 없죠. 그래서 RAID 구성할 때는 에스에스디를 굳이 사용하는 것보다는 하드드라이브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RAID 구성을 하면은 읽기 쓰기 속도가 향상이 되기 때문에. 근데 진짜 최고를 원한다, 그럼 에스에스디 RAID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가성비는 하드디스크 RAID에 비해서 딸린다. 여튼 이렇게 편집 드라이브를 RAID로 구성을 해서 속도와 안정성을 확보를 하는 게 중요하고요. 이렇게 완성된 파일은 NAS storage나 DAS storage에 저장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나스에다 저장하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해요. 왜냐면은 언제 어디서나 내가 촬영한 footage에 대해서 접근을 할 수 있고, 유튜브 영상을 편집하다가 저번 화의 영상이 필요할 때 그냥 바로 가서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과 협업을 할 때 파일 공유를 하기도 쉽고요. 그래서 영화 제작 등의 큰 프로덕션에서는 기가랜으로 나스의 모든 footage를 넣어놓고 여러 명의 편집자들이 한꺼번에 같이 편집을 합니다. 나스에서 실시간으로. 이 장기 보관용 나스도 RAID로 구성하는 것이 좋겠죠. 하드디스크 오류가 났을 때 안정적으로 버틸 수 있도록. 저는 현재 시놀로지의 NAS 제품인 디에스 구일팔 플러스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프로그램 인터페이스가 굉장히 잘 짜여져 있어가지고 어떤 기능이든지 설명이 세세하게 다 있어요. 예를 들어서 RAID 제로, RAID 원, RAID 파이브, RAID 식스 이런 것들이 설명이 다 들어있어가지고 그냥 초보가 봐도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설명이 잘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NAS 너무 어려우면 어떡하지 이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저는 십 테라바이트짜리 네 개 어, 나스용으로 나온 아이언울프 씨게이트 제품을 사용해가지고 RAID 식스로 묶어놨고요. 요 녀석이에요. 이 NAS storage에다가 이제 장기 보관용으로 넣어놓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나 내 장기 보관 파일에 대해서 접근이 가능한 거고, 스트리밍도 가능하고, 클라이언트한테 완성된 영상을 공유할 때도 그냥 링크를 만들어 갖고 줘버릴 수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될 거는 RAID라는 거는 백업이 아니에요. 백업이란 거는 이 장치에서 아예 분리돼 가지고 따로 하나 더 복사본을 만들어 두는 게 백업이거든요. 그러니까 RAID로 됐다고 이게 백 퍼센트 백업이 됐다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 항상 주기적으로 한 번 더 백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나스나 DAS, 장기 보관용 데이터 storage에 추가로 웹하드를 이용하거나 어떤 DAS storage를 이용해 가지고 백업을 한 번 더 해주시면은 비용과 안정성에서 가장 좋은 sweet spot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DAS storage나 뭐 외장 하드나 이런 걸 사면은, 이런 외장 하드를 구입하시면은 안에 소프트웨어적으로 특정 폴더만 자동으로 백업하는 소프트웨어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굳이 막 손으로 하나하나 요즘에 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절대 없어지면 안 되는 자료일수록 redundant하게 저장을 해두시고 웹하드를 이용하면 최고죠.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나 애플의 아이클라우드나 마이크로소프트의 원드라이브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겠죠. 삼 중, 사 중, 오 중으로 이렇게 백업하면은 제일 안전하겠지만은 돈이 너무 많이 들잖아요. 그리고 요즘에 하드드라이브가 좋아가지고 사실 이것도 굉장히 redundant한 거거든요. 이거는 제가 그냥 짠 솔루션일 뿐이고 핵심은 여러분들의 예산과 redundancy와 중간에 있는 합의점을 잘 찾는 게 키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데이터 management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알아봤는데요. 촬영 단계, 그리고 편집 단계, 컴퓨터 디스크 구성적으로 정리하는 거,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차곡차곡 쌓아나가서 효율적으로 그리고 안정적으로 데이터를 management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길다 오늘 영상, 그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스튜디오 안에서 찍는 영상의 분량은 점점점 줄 거고 이제 야외 촬영이 점점점 늘어날 겁니다. 앞으로 제가 비디오 아티스트로서 그리고 뮤지션으로서 성장해가는 모습을 구독을 해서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비디오 아티스트 용호수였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See you soon, guys. 편집은 내일 할게요. 혹시라도 실수로 맥프로 같은 거 사면, 근데 사람은 실수를 하기 마련이에요.